평화로운 아침, 현이가 일찍부터 부지런을 떤다.
현이 어디가?
동물 밥 들어요.
아, 또 밥 주러 거야?
네. 슈 미끄럼틀.
오랜만에 동물들의 아침을 주러 가는 길, 즐거운 마음으로 신이 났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심술이라도 난 것일까? 큰 바가지에 애기애기 겨우 두 주먹만? 현아, 그걸 누구 코에 붙이려고? 도무지 그 속을 알 수가 없다. 날이 추워 한동안 동물들의 식사를 아빠에게만 맡겼던 현이. 그동안 자신의 임무를 소홀히 한 탓일까? 밥 주는 양을 잊어버렸는지 해도 너무한다.
현아, 밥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네? 난 이만큼 먹는데.
형 그만큼 먹어?
네.
진돌이 녀석 서운한 표정 역력하고. 아우 참, 나 이거 간에 기별도 안 오네. 야, 더 없냐? 숨겼지? 진짜 없어? 진돌이의 섭섭함은 외면한 채 이번에는 진순이에게로 향하고.
말이네.
현아, 밥알을 세니? 그런데 그때?
저 속여보라고요, 하얀색 말이에요.
하얀색 왜?
새끼가 죽을 뻔했네요. 오라고요, 빨리요.
새끼가 있어?
네, 안에.
무슨?
저게 뭐지?
어?
분명 갓 태어난 새끼다. 헌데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 죽었나 보다. 현이 자꾸만 가슴이 콩닥거린다. 무슨 일인가 큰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엄마!
왜?
근데 제 집에 고양이가 죽었어.
개집에 고양이가 죽었어?
어.
집에 고양이 없어, 종현아.
일로 와보세요. 있어요.
있어?
네.
어디, 누구 집에?
진순이 집에.
진순이 집에?
네. 하얀색 있잖아요.
하얀색.
네.
뭔 말이야?
진순이는 진돗개인데 진돗개 집에 고양이가 죽어있다니 말 안 되는 급한 소리에 엄마는 발길을 재촉하고.
어머나.
정말 뭐가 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애가 죽었어, 어떡해. 아, 세상에, 나 못 살아.
아이고.
절대 안 먹이고, 니는 엄마가 돼가지고. 저 살면 살지, 어이구. 이 새끼 죽었어, 임마, 어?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 진순이가 임신한 것도 어젯밤에 있었을 외로운 산고도. 진순이의 첫 새끼가 죽었다. 그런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살았어요?
꿈틀거린다. 천만다행으로 살아있었다. 아직 희망은 남아있다. 그러나 강아지의 몸은 단단히 굳어버린 상태.
살겠나 이게.
두 다리를 뻗은 채 눈 모양 그대로 얼어버린 몸. 돌덩이 같은 몸을 녹여주느라 아빠의 손길도 바쁘다.
저기 임신한 거 아셨어요?
아니요, 저기 너무 아직 어려가지고 시기는 아닌데 언제 저 같이 붙여 키워놓으니까 교배가 된 모양이에요.
아기들은 어미의 젖을 빨아야 한다. 특히나 갓 태어난 새끼들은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항상 젖을 물고 있는 것이 본능이다. 그러나 어미에게 보호받지 못한 강아지는 젖 한번 빨아보지 못하고 쓰러진 모습이 역력한데 과연 살아날 수 있을까? 불쌍한 강아지를 위해 한 방울이라도 먹여보려는 엄마.
어떡해 이거 얼음장 같아.
허나 조금의 미동도 없다.
안아줄래?
눈을 감은 채 전혀 움직이지 않고
빨리 만져보기만.
자신도 뭔가를 해주고 싶은 현이 따뜻한 손을 만들어 조심스레 쓰다듬어 준다.
다물었다가 오물었다가 하는데 살살 해줘, 애기니까. 응.
그렇게 감싸준 지 몇십 분이 지났지만 변화가 없다. 이대로 안타깝게 보내야만 할까? 모두에게 견디기 힘든 시간이었다. 그때
움직인다 진짜.
순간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고 온몸이 녹아들면서 조심스럽게 얼었던 몸이 풀어진다.
네가 살려면 엄마가 얼마든지 이렇게 해줄 수 있어. 살려고만 하면.
차마 진순이를 돌보지 못했던 미안함에 엄마는 더욱 애가 탄다.
어휴, <laughs> 이뻐라.
정신 차렸나 봐.
입도 벌리고 그러지. <laughs> 이거 봐, 이렇게 막 빤잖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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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다. 못 살아.
진술 구워버리겠다.
드디어 스스로 뭔가를 빨 수 있게 된 아기 강아지. 그렇게 끊었던 생명의 줄을 혼자의 힘으로 힘겹게 이어가고 있었다.
조금만 누워있어, 이제. 너 많이 먹어도 안 돼, 갑자기. 아니, 배 많이 부르다, 이제. 이따가 이건 버리고.
움직이는 강아지를 보고 한숨을 돌린 엄마. 그제야 혼자서 산고를 치렀을 진순이를 생각했다.
엄마!
응?
엄마, 뭐 하는 거야?
미역국 끓이려고.
오늘 나 생일이야?
현이?
응.
아니, 진순이 새끼 낳았잖아. 그래서 진순이 먹이려고.
진순이하고 애기하고?
그래. 진순이가 먹으면 애기도 먹는 거야.
초산이라 더욱 힘들었을 진순이를 위한 영양식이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자리에서 편안히 잠든 강아지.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듯하다.
엄마한테 갖다 줘야 안 되겠어?
그래서 저기 돌보질 안 하잖아 지금.
그래도 내가 뭐 분유 먹여 키울 수도 있지만 지 엄마 품이 최고 아니야. 한 번 더 넣어보고 또 품는지 안 품는지 지켜보고.
아, 상황 봐가면서 경과 봐가면서 갖고 오던가 그럼 해야지.
그래. 응.
진순이에게 새끼를 갖다 주기로 했다. 어미의 젖을 물리기 위해 현이의 엄마 아빠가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 위급한 상황은 지나갔다. 하지만 안심하기는 이른 상황. 걱정이 되기는 했지만 최선의 방법을 선택했다. 초산으로 인한 경험 부족이었는지 산고의 고통 때문이었는지 지난밤 자식을 외면했던 진순이 이번에는 품을 수 있을 것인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작진도 상황을 같이 지켜보기로 했다. 일단 데려다 놓기는 했지만 역시나 불안하기만 한데 과연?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경계하는 진순이. 낯선 냄새를 맡고는 관심 없다는 듯 이내 등을 돌려버린다. 정말 자식을 못 알아보는 걸까? 급기야 새끼를 치고 나가기까지. 어미의 품을 잃어버리고 밖으로 굴러 떨어지는 강아지. 지난밤 홀로 아픈 시간을 보냈던 것처럼 역시나 힘겨워만 보인다. 곁에서 지키고 있던 현이 엄마 직접 다가와 상황을 다시 확인했다.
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새끼구나. 비켜. 이리 와. 아니다, 추우니까 그냥 엄마 데리고 갈게. 엄마 키워서 줄게. 알았지?
자식의 빈자리를 아는지 모르는지 연신 주위를 둘러보는 진순이.
데리고 들어가시게요?
예. 날은 추운데 애가 안 품어주잖아요. 얼어 죽어요, 이러면.
엄마, 애기 왜 안 데리고 갔어?
애기 여기 왔어. 추워서 얼어 죽을까봐 엄마 데리고 왔어.
같은 불행을 반복할 수는 없다. 추운 날씨에 또 한 번의 사고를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데려온 엄마. 버림받은 아기 강아지를 위해 현이네는 온갖 정성을 다했다.
갑자기 알게 된 진순이의 출산 소식, 버려진 생명의 재탄생, 하루가 참 길었다. 그날 밤 옹기종기 누워있는 식구들, 그중에 오늘 태어난 아기 강아지도 있었다.
내가 안 할 거야.
현이 뒤집기 하다가 너 이거 깔고 뭉개서 안 돼.
안 돼.
너 잠부러 고약하잖아.
아이.
<laughs> 조금 더 키워서 엄마가 안겨줄게. 어? 조금 더 키워서. 그래. 이따 안고 자자.
아, 나 조그만 거.
그래. 꼭 안고 자자.
아, 조그만 안 할래.
그래, 우리는. 자, 그렇지. 살살 하나? 살살. 잘 자 해.
잘 자.
어머머머.
정이 그리웠던 강아지, 현이의 따뜻한 품이 마음에 들었는지 자신도 적극적으로 애정 표현을 한다.
현아한테 뽀뽀해주네. 종민아, 종민아, 엄마 봐봐. 이리 봐. 얘 네 동생이라고. 네 동생이야. 잘 키우자 우리.
종민이도 기분 좋은 듯 방긋 웃고. 이렇게 해서 현이는 동생이 하나 더 생겼다. 현이 뿌듯한 마음으로 눈을 감는다. 갖은 애정으로 죽어가던 생명을 살린 현이네 식구들. 한 발만 늦었어도 하마터면 아기 강아지의 건강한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을 것이다. 어렵게 얻은 생명이기에 그래서 더욱 애틋하다. 아가야, 건강하게 잘 자라야 한다. 우유병이 두 개 다 누구누구의 것인지? 수컷 콩콩이가 아기 강아지를 대신 품었다는데, 어? 어떻게 된 일일까? 현이가 긴장했다. 자식을 물어버린 진순이. 현이네 농장에 과연 무슨 일이? 다음 주에 밝혀집니다.